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그들은 왜 교회를 떠났을까? 이 책은 미주 한국일보 정숙희 기자님이 지난 십 년 동안 한국교회에 관해 쓰신 기사들을 모은 책입니다. 때론 가슴 아프지만 새겨들어야 할 쓴소리와 또 달콤한 감동적인 이야기들 골고루 전해드릴게요. 한 친구의 개인적인 신앙 체험이다. 여러 해 전 그는 생활이 어려우면서도 열심히 온전한 십일조를 했다. 십일조를 하면 하나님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배웠기 때문이다. 그는 신용카드 빚을 져가면서 세금 공제 전 월급의 십분의 일을 정확히 계산해 십일조를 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사업은 점점 기울어 회복 불능 상태에 빠졌고 급기야 파산 지경까지 이르렀다. 그런데도 이를 악물고 계속 온전한 십일조를 고집한 이유는 주위에 있는 신앙 선배들로부터 몇 달 했다고 되냐? 인내를 가져야지. 하나님의 때는 아무도 몰라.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니 지금 문 앞에 다가오고 있다는 등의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기 때문이다. 목이 빠지게 기다리다가 지친 어느 날 그는 십일조에 관해 기록된 그 유명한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찾아보았다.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나를 시험해보라고 하신 구절은 이곳 한 군데밖에 없다고 목사님들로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온 구절이지만 행여나 잘못 본 것이 있어 올 것이 안 오나 싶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한 글자 한 글자 행간을 읽어 내려가던 그는 복이라는 글자에 이르러 너무 놀라서 입을 딱 벌리고 말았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복이었지 돈이 아니었던 것이다. 돈이 복일 수는 있지만 복이 반드시 돈인 것은 아니다. 왜 복이라는 글자를 그동안 보지 못했을까? 그가 그동안 그토록 애타게 기다렸던 것은 복이 아니라 돈이었던 것이다. 그때부터 복이 무엇인지 생각한 그는 다행히도 자신의 가정이 받을 복을 충분히 받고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그는 고백했다. 온 가족이 건강하고 신앙생활 충실히 하고 서로 사랑하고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사는 것이 복이 아니면 무엇이 복인가?
그의 십일조 생활에는 두 가지 오류가 있었다. 동기가 바르지 못했다. 즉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몇 배로 불려서 받겠다는 투자 심리로 했던 것이다. 둘째, 복에 대한 개념 정립이 잘못되어 있었다. 한국교회가 신자들에게 잘못 가르쳤기 때문이다. 십일조를 했더니 그달부터 매상이 쭉쭉 오르더라. 누구는 건축헌금하고 나서 집을 샀다더라. 아무개는 도저히 돈 들어올 구멍이 없었지만 목사님의 말씀에 따라 십일조를 했더니 다음 달에 복권이 당첨됐다는 등의 간증들은 그 사실 여부를 떠나 성도들을 결과주의, 한탕주의로 몰고 갈 위험이 있다. 성경에는 물론 그리고 우리 주변에도 헌금을 성실히 잘해서 물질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러나 헌금을 잘하면 반드시 부자가 된다고 강조하는 것은 기복신앙에 지나지 않는다. 성경 속의 인물들은 복받을 줄 모르고 헌신했으나 그것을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놀랍게 채워주신 것이다. 교회는 교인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가르쳐야 한다. 시편 일 편 일 절은 복에 대해 이렇게 정의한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밤낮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다면 나는 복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한 교회가 성전을 건축하면서 성도들이 십시일반 헌금을 했다. 그런데 너무나도 가난한 한 여인이 바칠 돈이 없자 자신의 결혼 반지를 헌금통에 넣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목사와 장로들은 여인의 아름다운 마음에 감동해 반지를 받지 않겠다고 돌려주었다. 그러자 그 여인이 말했다. 당신들은 뭔가 오해하고 있군요. 나는 당신들에게 헌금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몇 년 전 은혜 한인교회에서 교인 한 사람이 건축 헌금으로 약 이천만 달러, 이백억을 작정한 사실이 알려져 한인타운에 화제가 됐다. 소식을 들은 어떤 사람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 돈이면 한미박물관과 문화회관, 교육관을 한꺼번에 지을 수 있는데. 이민 역사 백 년의 미주 한인사회가 아직껏 변변한 박물관이나 문화센터 하나 없이 모금 타령만 하고 있는데 반해 교회들의 성전 건축은 너무나 잘 되고 있다. 언젠가 미주 한인교회들의 초대형 교회 건축 실태를 취재한 적이 있다.
당시 남가주 칠 개 대형교회의 건축 예산 총 합계가 무려 칠천오백만 달러, 약 팔백억을 웃돌았다. 이들 외에 수많은 중소형 교회들의 건축 예산까지 합친다면 그 액수는 실로 엄청날 것이다. 세금 한 푼 붙지 않는 그 엄청난 돈은 한 번 교회로 들어가면 밖으로 나오지 않고 대부분 예배당 건물을 건축하고 운영하는 데 사용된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있었던 제일 차 교회 건축 붐은 필요에 의한 자체 건물 마련 수준이었던 데 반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일기 시작한 건축 열기는 상당 부분 과시용으로 보인다. 기존 건물을 더 크게, 더 멋있게 개축하고 최첨단 설비를 갖춘 초대형 건물을 신축하고 교육관을 확장하고 기도원을 구입하는 것이 전 교인의 작정헌금과 특별헌금을 요구하며 추진되고 있다. 물론 교회가 자체 건물을 갖는 것은 필요한 일이다. 그러나 교회 건축은 성도들 사이에 자체 건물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충분히 형성된 이후 형편에 맞게 진행하는 것이 옳다. 교인 수가 얼마 안 되는 교회들조차 수백 수천석 규모의 본당부터 짓고 보는 건축 과열은 큰 교회 짓는 것을 목회 성공의 척도로 여기는 교계 풍토와 이에 따른 목회자의 개인적 야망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이다. 그리고 일단 건축이 시작되면 이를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건축 헌금 짜내기 전문 부흥 강사를 초청해 헌금을 독려한다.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는 성경 구절을 주로 인용하여 교인들은 성전 건축에 참여하는 것을 복받는 지름길로 여겨 수백 수천만 원의 헌금을 작정한다. 한인 사회에서는 아무리 명분 있는 모금운동을 펼쳐도 수천 달러 모으기가 쉽지 않지만 교회에서 건축 헌금을 실시하면 단번에 수십만 수백만 달러씩 작정 헌금이 나온다. 이 때문에 건축이 시작되면 시험에 들어 떠나는 교인들이 생기는 것도 어느 교회에나 공통된 현상이다. 한국 교회들이 너도 나도 초대형 최신식 최첨단 교회를 향해 돌진하는 또 다른 이유는 교인들이 한눈 팔지 못하도록 자꾸 교회 안으로 불러들이느라 프로그램과 활동을 워낙 많이 만들다 보니 이를 운용할 좋은 시설이 필요한 것이다. 교회는 교인들을 안으로만 불러 모으기보다 밖으로 나가서 교회에서 배운 이론을 실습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한다. 몇 년 전 남가주의 한 대형교회는 건축을 마치고 언론을 대상으로 투어를 진행했다.
당시 그 교회 담임 목사는 우리 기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어마어마한 규모와 호화로운 시설, 최첨단 장비를 얼마나 자랑했는지 모른다. 말끝마다 남가주 최대, 최고, 최초를 입에 달았던 그는 특히 영상과 음향시설 앞에서 여기 투입된 예산이 약 칠억이 넘으며 앞으로도 계속 첨단 장비로 업그레이드할 것이라고 으스댔다. 한국에서도 수백억 심지어 천억대의 돈을 들여 건축하는 교회들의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온다. 어떤 교회는 당회장실에 사우나 시설까지 갖추고 있고 목사가 설교할 때면 단상이 저절로 돌아가면서 전 교인을 고루 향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한다. 때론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큰 교회를 팔고 더 좋은 동네, 더 웅장한 건물로 옮기는 곳도 있고 주위 환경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거대한 건축물을 지어놓아 손가락질 받는 교회도 있다. 전북 전주에 가면 깡통교회라고 불리는 전주 안디옥 교회가 있다. 창고 구조물 위에 양철 지붕을 덮어놓아 마치 난민 수용소 같아 보이는데 겉모습은 이래도 교인은 사천 명에 달한다. 교회 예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달마다 선교와 구제에 쓰고 있다. 감자탕 교회로 불리는 서울 광염교회 역시 수천 명 교인들이 불편한 상가 건물을 전전하며 셋방살이를 하면서도 매달 교회 통장에 백만 원 이상을 절대 남겨두지 않고 소년, 소녀 가장 등 불우이웃을 위해 지어준 사랑의 집이 어느새 수십 채나 된다. 예배당은 신앙과 교제의 공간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러나 건축이 교회 사역의 최우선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좀 불편하게 삽시다. 선교를 위해, 이웃을 위해. 깡통교회 이동희 목사가 외치는 말이다. 성경은 하나님이 손으로 지은 집에 계시지 않고 성도들의 몸이 바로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한다. 이제 교회들이 세월이 흐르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사라져버릴 건물을 짓기 위해 애쓰기보다 진짜 성전을 바르고 튼튼하게 세워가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할 때이다. 경기도 용인의 향상교회 담임 정주채 목사가 예배당을 이전하면서 발생한 부동산 시세차익 사십억을 사회로 환원하기로 결정했다. 이 교회는 부동산을 팔아 얻은 이익은 목사 돈도 아니고 교회 돈도 아닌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돈이라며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새 교회 리모델링은 다시 헌금해서 우리의 노력으로 짓자고 제안하여 교계의 신선한 뉴스로 떠올랐다.
미국의 햄버거 패스트푸드 레스토랑 인앤아웃은 한인들도 즐겨 찾는 곳이다. 다른 햄버거 체인에 비해 맛도 있을 뿐더러 값싸고 깨끗하고 친절해 언제나 문전성시를 이룬다. 인앤아웃은 가는 곳마다 줄을 서서 기다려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남녀노소 인종을 가리지 않고 인기가 좋다. 인앤아웃 버거는 냉동하거나 가공하지 않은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다. 주방에서 종업원들이 생감자를 기계로 썩썩 잘라 기름에 튀겨내고 양상추를 손으로 먹음직스럽게 쪼개어 빵 사이에 집어넣는 모습은 언제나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이다. 빵도 매일 새로 구운 것이고 햄버거 패티는 백 퍼센트 소고기를 갈아 만든다. 이 재료들이 매일 아침 배달되기 때문에 인앤아웃 가게에는 오븐이나 냉동고가 없는 것으로 유명하다. 우리 가족은 이곳에 갈 때마다 음료수 컵 밑바닥에 새겨진 작은 글씨를 한 번씩 확인하곤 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는 복음의 진수가 담긴 성경 구절이다. 처음 이 글자를 발견했을 때 왜 눈에 띄지 않는 바닥에 써놓았을까 의아했다. 전도를 하고 싶으면 잘 보이는 데다 새겨놓을 일이지 왜 하필이면 바닥인가? 그러나 조금 더 생각해보니 크리스천 업주의 신앙과 기업 정신이 세심하게 결합된 배려라고 느껴졌다. 업소를 찾는 타 종교인 고객들에게 거부감을 주지 않으려는 프로 사업가 정신, 그러나 자신의 기업을 통해 세상이 복음화되기를 바라는 신앙인의 기도를 절묘하게 담은 작품인 것이다. 인앤아웃은 독실한 크리스천 가족이 경영하는 기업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볼드윈 팍에서 캘리포니아 최초의 드라이브 스루 햄버거 스탠드를 만든 것이 첫 업소였으며 그때부터 가장 신선하고 질 좋은 음식, 친절한 서비스, 깨끗한 환경이라는 비즈니스 철학을 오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성실하게 지켜오고 있다. 다른 패스트푸드 업체보다 종업원 대우도 좋아서 이직률이 가장 낮은 것도 특징이고 이윤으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도록 조용하게 자선사업도 많이 하는 모범기업으로 알려져 있다. 한인타운의 식당이나 소매업소에 가면 벽에 성경구절 액자를 걸어놓은 모습을 자주 본다. 가장 눈에 많이 띄는 구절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는 등 다분히 기복적인 내용들이 주를 이룬다. 문제는 이런 곳에서 불친절이나 불성실을 경험할 때 기독교와 크리스천에 대한 이미지까지 치명적으로 몰고 갈 수 있다는 점이다. 귀한 성경 말씀을 마음벽에 써붙여 놓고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장사하는 모범적인 신앙인, 인앤아웃처럼 유난 떨지 않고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복음으로 사회의 변화를 유도하는 업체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한 사과 장수가 있었다. 동네 교인들이 숱하게 전도하려고 애썼지만 난공불락의 고집 앞에 물러서곤 했다. 그런데 그 아주머니가 어느 날 옷을 말쑥하게 차려입고 교회에 나왔다. 놀란 교인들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묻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다. 우리 가게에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들르는 신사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늘 덜 싱싱하고 흠집난 사과만 골라가시죠. 미안해서 몇 개 더 집어드리려고 하면 손사래를 치면서 당장 먹을 것이니 괜찮습니다. 대신 다른 손님들에게 싱싱한 사과를 파세요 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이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했습니다. 그런 분이 믿는 예수님은 분명히 좋은 분이라고 생각되더군요. 그래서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